안녕하세요, 도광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공항에 나왔습니다. 왜 인천공항에 왔냐? 여러분들에게 칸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칸쿤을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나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에어로멕시코 항공을 타고 칸쿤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저 멕시코 항공부터 제가 낱낱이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엉덩이 의자에 딱 붙였을 때 이 정도 앞으로 한 한 뼘 정도 여유가 되고, 제가 키가 백팔십칠인데 어, 자세 안 좋은 사람들 앞으로 엉덩이를 앞으로 쫙 했을 때는 이 정도, 네, 이 정도 여유 있습니다. 고속버스 우등 자리 정도? 자리는 일단 합격. 와인 이거 안주.
이런 몰골로 인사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제가 드디어 열네 시간 만에 멕시코시티에 도착을 했습니다. 출국 심사를 하고요. 칸쿤으로 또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 입국 심사를 하고 면세점을 거쳐서 지금 이제 게이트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놓친 게 있어요. 뭐냐? 잠자느라 중간에 신라면을 줬더라고요. 신라면 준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면세점을 한번 쑥 훑어봤어요. 아, 면세점은 어디다? 인천공항 면세점이다. 진짜 별거 없고 너무 작아요. 일단 공항 자체도 좀 작고, 아무튼 면세점 어디다? 인천공항 면세점이다. 이번에 제가 칸쿤으로 가는 비행기는 자리가 좀 넓습니다. 비즈니스석이라 봐도 됩니다. 왜냐? 거기 <laughs> 비상구 옆 그 자리거든요. 비상구 옆에 제일 넓은 자리. 이번에 또 칸쿤 갈 때도 열심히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칸쿤으로 갈 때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십사 A.
Do you speak English?
어, little.
If we have an emergency, can you help us with the operation with the window?
Yes.
Are you sure?
Yes. Sure, sure.
Sure. Then you have to put everything in the compartment because you have to keep clear the aisle.
어.
So nothing in this area, please.
어.
Everything in here. Okay?
아, yes.
Thank you.
앞에 뭐 의자 없어서 편하긴 한데 책상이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어디 놔야 될지 모르겠네. 뭐 음식 같은 거 주면 그냥 들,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되나? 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그 말로만 듣던 카리브해 천국 칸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일단 몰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한 열여섯 시간의 비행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뭐 그래도 이왕이면 신혼여행을 오신다면 축의금을 좀 보태가지고 이왕 오시는 거 비즈니스로 오면 좀 더 낫지 않겠나라는 개인적인 의견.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칸쿤에서 좀 더 신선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